지금 북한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김정은이 총애하던 북한의 핵심 과학자가 남한으로 도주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만삭의 아내를 북한에 넘기고 혼자 왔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를 가족을 버린 비겁한 배신자라고 욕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진실이 밝혀졌을 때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사연자의 보호를 위해 세부 사항은 각색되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저는 파리 79 에펠탑 인근 고급 카페에서 그 운명적인 제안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외무부에서 10년 넘게 국제관계 전문가로 일해온 제가 한국계 남편 류지훈의 입에서 나온 말을 처음엔 농담으로 들었거든요. 평양 문화교류 프로젝트. 북한에 직접 가서 현지 문화를 연구하고 서구와의 교류 방안을 모색하는 일이라고 했죠. 지훈은 침착한 목소리로 설명했지만 저는 그의 검은 눈동자에서 평상시와는 다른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어요. 북한이라는 곳이 겉은 조용한데 안은 죽음의 공포로 돌아가고 있는 감옥이라는 걸. 그리고 몇 달 뒤 제가 인천공항에서 태극기를 보고 펑펑 울게 될 거라는 사실도 말이죠. 지훈은 제 손을 감싸며 말했습니다. 유럽 외교관 출신인 제가 가면 북한 당국도 환영할 거라고, 단 몇 달이면 귀중한 경험을 쌓고 돌아올 수 있다고. 그의 따뜻한 손길과 확신에 찬 말투에 저는 점점 마음이 기울었어요. 2주 후 저는 베이징을 거쳐 평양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들이 마치 자유와 감옥 사이의 경계선처럼 느껴졌어요. 지훈은 제 옆에 앉아 평양 도착 후 일정을 설명해줬는데 그의 이마에 맺힌 식은땀을 보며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평양 순안공항에 내렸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공항 자체는 생각보다 현대적이었지만 사람들의 눈빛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든 게 질서정연했지만 그 질서 속에는 무언가 얼어붙은 듯한 공포가 흘렀어요. 마치 보이지 않는 총구가 모든 사람을 겨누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입국 수속을 밟는 동안 지훈의 손에서 차가운 땀이 배어나왔어요. 저는 그게 단순한 긴장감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이미 거대한 구출작전이 시작됐던 거예요. 호텔에 도착한 첫날 밤, 지훈은 갑자기 변했습니다. 평소 농담도 잘하고 자상했던 남편이 말수가 줄어들고 계속 창밖을 내다봤어요. 제가 물어봐도 그냥 피곤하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더 이상했던 건 둘째 날부터였어요. 지훈이 말한 문화교류 업무는 온데간데 없고 대신 북한 관리들이 저를 데리고 다니며 위대한 발전상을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북한식 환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셋째 날 제가 혼자 호텔 로비에서 외부로 전화를 걸려고 했을 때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한 관리가 다가와서 정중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어요.
외부 연락은 금지되어 있다고, 모든 일정은 정부에서 관리한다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는 문화교류 연구원이 아니었어요. 사실상 감금된 죄수였던 거죠. 그날 밤 지훈을 찾아 따졌을 때 그의 대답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잠시만 참으라고, 곧 떠날 수 있다고, 지금은 조용히 있어야 한다고. 그의 눈빛에서 저는 공포를 읽었어요. 남편조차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에서 대한민국 국정원이 저를 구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일주일이 지났지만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언제 다시 프랑스로 갈 수 있을지 아득해졌어요. 저는 그제야 뭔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지훈이 대체 누구인지, 왜 저를 이 지옥 같은 곳에 데려온 건지. 호기심이 우리를 죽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지훈의 서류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두고 간 노트북과 가방을 샅샅이 뒤졌어요. 그러다가 발견한 건 저를 더욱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지훈의 진짜 이름은 류지훈이 아니었어요. 림철호라는 북한식 이름이 적힌 문서들이 나왔거든요. IT 관련 기술 자료들, 그리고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암호 같은 숫자들이 가득한 수첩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제가 사랑한 남편이 북한의 IT 첩보 요원이었다는 거죠. 그럼 저는 뭐였을까요? 그저 작전의 일부였을까요? 다음 날 통역 일을 도와달라며 저를 데려간 곳에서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기엔 독일 출신 기술자 하인츠가 있었어요. 그는 제게 몰래 다가와서 속삭였습니다. 여기서 나가고 싶으면 이걸 가져가라며 작은 USB를 건네줬어요. 저는 손이 떨렸지만 그걸 받았습니다. 하인츠는 급하게 말했어요. 이 안에 북한의 진짜 모습이 담겨 있다고, 밖으로 나가면 반드시 세상에 알려달라고. 그 USB를 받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뭔가 거대한 정보전의 한가운데에 서게 된 거죠. 그날 밤 지훈으로부터 갑작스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관리가 들어와서 말하길 남편이 중국으로 긴급 출장을 갔다는 거예요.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고, 그동안 저는 계속 여기서 기다려야 한다고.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직감했습니다. 지훈은 저를 두고 도망간 거라고. 혹시 지훈이 북한에서 빼낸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탈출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지훈이 이미 1년 전부터 대한민국 국정원과 접촉해서 저와 우리 가족의 탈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는 걸. 그리고 그의 배신이 사실은 저를 구하기 위한 목숨을 건 작전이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분노와 절망이 교차했어요. 사랑하는 남편이라고 믿었던 사람이 저를 이용하고 버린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사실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저를 품기 위한 거대한 그림의 일부였다는 걸 그때는 꿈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지훈이 사라진 지 한 달이 지나면서 저는 진짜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더 이상 문화교류 연구원이 아니라 배신자의 아내라는 낙인이 찍힌 감시 대상이 된 거예요. 매일 두 명의 관리가 저를 지켜봤고 제가 어디든 가려면 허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된 거죠. 입덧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확인됐는데 그 순간 제 상황은 더욱 암담해졌습니다. 북한 당국의 태도가 확연히 바뀌었어요. 제가 단순한 외국인이 아니라 배신자의 아내이자 그 아이를 임신한 여자로 취급받기 시작했거든요. 관리들의 눈빛에서 적대감이 느껴졌고 감시는 더욱 삼엄해졌습니다. 그들이 제게 하는 말이 잊혀지지 않아요. 외국인 배신자의 아이라는 표현을 서슴없이 썼거든요. 뱃속의 아이조차 죄인 취급을 받는 현실이 너무 잔혹했습니다. 그때 제게 손을 내민 사람이 김순정이라는 간호사였어요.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처음엔 다른 북한 사람들처럼 경계심을 보였지만 제가 임신한 걸 알고 나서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순정은 제게 몰래 다가와서 속삭였어요. 같은 여자로서 이해해요. 아이는 죄가 없어요. 그녀의 눈에서 진심 어린 연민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그녀도 어머니였을 거예요. 순정이 저에게 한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조용한 목소리로 말하길, 여긴 숨도 마음대로 못 쉬는 곳이오. 그 아이라도 꼭 살리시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처음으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순정은 저에게 조심스럽게 도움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임산부에게 필요한 영양제를 몰래 가져다주고 때로는 외부 소식을 전해주기도 했어요. 물론 직접적인 말은 할 수 없었지만 눈빛과 작은 제스처로 저를 위로해줬습니다. 이곳에서도 엄마의 마음은 같아요. 아이를 지키고 싶은 마음은 어디서든 똑같아요. 순정의 이 말이 제게는 큰 위안이 됐어요. 이 폐쇄적인 곳에서도 인간적인 연대가 가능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임신 사실이 알려지면서 저의 처지는 더욱 위험해졌습니다. 관리들은 제가 도망갈 가능성을 더욱 경계했고 외부와의 접촉을 완전히 차단했어요. 저는 점점 더 깊은 절망의 구덩이로 빠져드는 기분이었습니다. 밤마다 뱃속의 아이를 쓰다듬으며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과연 자유로운 세상을 볼 수 있을까? 제가 과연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런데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순정이 은밀히 외부와 연락을 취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대한민국 국정원이 저를 구출하기 위한 작전을 본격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했다는 걸 말이죠. 임신 6개월 차에 접어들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병원 치료가 필요하다며 저를 중국으로 이송한다는 통보를 받은 거예요. 처음엔 의심스러웠습니다. 북한에도 병원이 있는데 왜 굳이 중국까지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관리들은 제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어요. 곧바로 짐을 싸서 떠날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떠나는 날 아침 순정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녀는 아무도 보지 않는 틈에 제 손에 작은 종이를 쥐어줬습니다. 펼쳐보니 한글로 쓴 짧은 메시지였어요. 아이와 함께 자유를 찾으세요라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이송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탈출을 위한 계획이라는 걸. 순정의 눈빛에서 희망과 격려를 읽을 수 있었어요. 버스를 타고 중국 국경으로 향하는 길은 험했습니다. 산길을 굽이굽이 돌아가며 갈 때마다 제 속이 울렁거렸어요. 임신한 몸으로는 너무 힘든 여행이었습니다. 국경을 넘는 순간의 긴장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검문소에서 서류를 확인받을 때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혹시 뭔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컸거든요. 중국에 들어선 후 저는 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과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를 병원이 아닌 다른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제야 저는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 남성이 제게 조용히 말했어요. 지금부터 당신은 대한민국의 보호를 받는 국민입니다. 그 한마디가 제게는 천둥소리처럼 들렸어요. 드디어 구출될 수 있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눈앞이 캄캄해지는 감격이 몰려왔습니다. 몽골을 거쳐 한국으로 향하는 긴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버스 안에서 조기 진통이 왔을 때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다행히 중국인 할머니가 도와주셔서 간신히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위로해 주셨어요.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같은 여성으로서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인간의 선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감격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입국장에 걸린 태극기를 본 순간 저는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요. 내 인생 처음으로 저 깃발이 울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빨간색과 파란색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어요. 마치 저를 품어주려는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공항 직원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제가 찾던 자유의 땅이라는 걸. 자유. 그 두 글자가 제게 어떤 의미인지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태극기 아래서 태어날 제 아이가 얼마나 행복할지 상상하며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후 저는 마침내 지훈과 재회했습니다. 1년 만에 보는 남편의 얼굴은 많이 야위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안도감과 미안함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지훈이 제게 한 첫마디는 사과였어요. 저를 속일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며 그는 울먹였습니다. 그제야 저는 진실을 알게 됐어요. 지훈은 북한의 IT 첩보 요원이었지만 어느 순간 그 체제의 환멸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특히 저와 결혼하고 서구 사회를 경험하면서 자유의 소중함을 깨달았다고. 내가 죽더라도 당신과 아이는 대한민국 품에서 살아야 했어. 지훈의 이 말이 저를 더욱 울렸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고 저를 구하려 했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거든요. 지훈은 한국 국정원과 비밀리에 접촉해서 북한의 사이버 공격 체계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넘겨줬다고 했어요. 그 대가로 자신과 가족의 안전한 탈출을 보장받은 거였죠. 하지만 당신을 직접적으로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었어. 그래서 문화교류라는 명목으로 데려간 다음 내부에서 구출작전을 펼친 거야. 지훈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한편으로는 지훈이 저를 구하기 위해 그런 위험한 일을 벌인 것에 감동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과정에서 속았다는 사실에 상처받았거든요. 국정원 관계자가 제게 설명해준 바로는 지훈이 넘겨준 정보가 매우 중요한 것이었다고 해요. 이 정보 덕분에 대한민국과 서구 사회가 북한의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어요. 지훈도 저도 그냥 개인이 아니라 거대한 자유수호의 한 부분이었다는 걸. 우리의 선택이 더 많은 사람들의 자유와 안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지훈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이건 배신이 아니라 구원이었어. 당신과 아이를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어. 그 순간 저는 이해했습니다. 남편에게 속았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 속임수가 저를 이 자유로운 땅으로 이끈 길이었다는 걸. 병원 침대에 누워 창밖 서울 시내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높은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저 수많은 불빛들이 모두 자유롭게 꿈꾸는 사람들의 것이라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때 간호사가 들어와서 말했어요. 곧 아기가 태어날 것 같은데요. 준비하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아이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는 자유의 아이가 될 거라고. 서울의 한 산부인과 병원에서 딸을 낳던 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진통이 시작됐을 때 지훈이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우리 둘 다 눈물을 흘리며 기다렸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여자아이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그날 저는 아이를 낳았고 동시에 새로운 국적을 얻었습니다. 갓 태어난 딸을 안았을 때 이 아이는 자유로운 땅에서 태어난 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갓 태어난 딸을 안았을 때의 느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작고 연약한 생명체였지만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존재 같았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북한에서 겪었던 그런 제약이나 두려움을 모르고 자랄 수 있을 거예요. 병원에서 보내는 일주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국정원 관계자들은 물론이고 정착 지원 담당자들도 와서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해줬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지원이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있는 깔끔한 아파트를 배정해줬고 정착금과 생활비도 지원해준다고 했어요. 무엇보다 아이의 교육비와 의료비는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이래서 대한민국이구나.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프랑스에서도 이런 수준의 지원을 받기는 쉽지 않거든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희 같은 외국인에게까지 이렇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준다는 게 감동적이었습니다. 아파트에 처음 들어간 날 저는 방마다 돌아다니며 눈물을 흘렸어요. 작지만 깨끗하고 따뜻한 공간이었거든요. 거실 창문으로 보이는 서울 시내의 불빛들이 마치 희망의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지우는 아이방을 꾸미면서 말했어요. 이곳에서 우리 딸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을 거야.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저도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고 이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히 피난처가 아니라 진짜 제2의 고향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한국어 학습센터에 등록하고 첫 수업을 받던 날 선생님이 제게 한국 이름을 지어보라고 하셨어요. 저는 고민 끝에 이지혜라는 이름을 선택했습니다. 지혜롭게 살고 싶다는 의미와 함께 지훈의 지자를 딴 의미도 있었어요. 딸에게는 이서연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난 인연이라는 뜻이에요. 이 아이가 자라서 자신의 이름 뜻을 물어볼 때 자랑스럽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신분증을 처음 받던 날의 감격도 잊을 수 없어요. 대한민국이라고 적힌 네 글자를 보며 저는 또다시 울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이 나라의 국민이 됐다는 실감이 났거든요. 한국에서의 첫 직장은 외교부 산하 공공외교 기관이었습니다. 제 경력을 인정받아서 국제교류 업무를 맡게 됐어요. 처음엔 한국어 실력이 부족해서 고생했지만 동료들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이게 나라다. 직장에서 느낀 첫 번째 감동이 바로 이거였어요. 능력만 있으면 출신이나 배경을 묻지 않고 기회를 주는 시스템이 놀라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탈북민 정착 프로그램에서 멘토 역할을 맡게 된 거였어요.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의미 있게 느껴졌거든요. 어느 날 북한에서 온 젊은 여성을 만났는데 그녀의 눈빛에서 제가 예전에 느꼈던 두려움과 혼란을 똑같이 읽을 수 있었어요. 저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낯설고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적응할 수 있어요. 그녀가 제게 물었어요. 정말 여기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저는 확신을 가지고 대답했습니다. 가능해요. 저 자신이 그 증거니까요. 어느 날 서연이가 집에 와서 그림을 보여줬는데 태극기를 그린 거였어요.
빨갛고 파란 색칠이 삐뚤빼뚤했지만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으로 보였습니다. 서연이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는 한국 사람이에요? 저는 그 질문에 대답하면서 뭉클해졌습니다. 그래, 우리는 한국에서 새로운 가족이 됐단다. 지훈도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해 나갔어요. IT 분야에서 일하면서 자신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게 됐죠. 그는 종종 말했어요. 대한민국이 나에게 두 번째 인생을 선물해줬다고. 우리 가족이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하던 어느 일요일 오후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자유롭게 걸을 수 있고 아무 걱정 없이 아이와 놀 수 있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 서연이가 한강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겪었던 그런 두려움이나 제약을 모르고 자랄 거라고. 원하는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환경에서 살아갈 거라고. 그날 밤 지훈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우리가 정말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 비록 과정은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가족 모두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할 수 있었다고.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이 저희를 변화시켰어요. 국정원 관계자들부터 시작해서 의료진, 정착 지원 담당자들, 직장 동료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저희를 진심으로 도와줬거든요. 한국에 와서야 저는 엄마, 아내, 직업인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누리지 못했던 진정한 안정감을 이곳에서 찾았어요. 1년 후 저는 뜻밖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국정원에서 주관하는 국제안보 세미나에서 제 경험을 나누어 달라는 요청을 받은 거예요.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의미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연설을 준비하면서 지난 2년간의 여정을 되돌아봤어요. 파리에서 평양으로 다시 서울로. 물리적인 이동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성장의 과정이기도 했죠. 세미나 당일 연단에 서면서 떨렸습니다. 하지만 청중들의 진지한 표정을 보니 용기가 났어요. 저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남편에게 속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 속임수가 저와 제 딸을 자유로 이끈 길이었다는 걸. 청중들이 집중해서 들어주는 모습이 느껴졌어요. 제가 북한에서 겪었던 일들, 임신 중에 느꼈던 두려움, 그리고 한국에 와서 경험한 따뜻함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자유라는 건 공기와 같아서 있을 때는 소중함을 모르지만 없으면 숨이 막힙니다. 저는 북한에서 그 숨막힘을 경험했고 한국에서 다시 숨 쉴 수 있게 됐어요. 그저 남편을 따라온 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이 나라를 지키고 싶은 사람이 됐어요. 이 말을 할 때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연설을 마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와 격려해줬습니다. 특히 한 젊은 외교관이 말하길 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일에 대한 사명감을 새롭게 느꼈다고 하더군요. 그날 저녁 가족과 함께 태극기가 걸린 광화문 앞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서연이는 아빠 어깨에 앉아서 깔깔거렸고 지훈은 예전보다 훨씬 편안한 표정이었어요. 사진기사가 셔터를 누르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가능하게 해준 사람들에게, 그리고 저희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 이 땅에게. 태극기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2년 전 인천공항에서 저 깃발을 보고 울었던 그날이. 그때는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면 지금은 희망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어요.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국적을 바꾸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진정한 한국인이 됐다고. 서연이가 자라서 엄마는 어디 사람이에요? 라고 물으면 저는 당당하게 대답할 거예요. 엄마는 한국 사람이야. 너와 아빠와 함께 이곳에서 새로운 뿌리를 내린 한국 사람이란다. 그날 밤 서연이를 재우면서 자장가 대신 애국가 노래를 불러줬어요. 아이는 금세 잠들었지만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마치 별들처럼 반짝였어요. 그 불빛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꿈이고 희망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가족의 꿈도 그중 하나가 됐고요. 지훈이 제 어깨에 손을 올리며 속삭였어요. 내 자식도 이런 나라에서 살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곳에서 서연이는 제한 없는 꿈을 펼칠 수 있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는 그저 남편을 따라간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저와 제 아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한 여자의 눈을 통해 본 대한민국. 배신 같았던 시작, 그러나 결국 이 나라는 구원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자유를 선택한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단 한순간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소통해주세요. 감동의 바다를 더 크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의 바다 감동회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